그 국민들의 걱정을, 고민을 해결해야 될 것을 대리로 당신을 뽑아줄 테니 대표로 가서 말이지 나라를 잘 좀 음, 운영 또는 어, 법, 법도 잘 만들고 경영하고. 그런데 좀 하, 국민들은 에, 많은 그 뭐라 그럴까 불신감과 그 다음에 안타까움, 음, 그래서 국민들이 아주 울분이 아주 격해이 쌓여 있거든요.
맞습니다.
아, 회초리를 좀 맞아야 되겠다, 정치하는 분들이.
맞습니다. 열심히.
여기 회초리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회초리라고. 어, 네. 가만히 있어봐라. 야, 회초리 같기는 한데,
거의 몽둥인데요?
이거 각, 각목. <laughs> 사실 우리 국민들은 이런, 이거보다 더 큰 걸 원할지도 모르겠어요.
아이고, 그렇죠.
아, 우리 국민들은, 네, 사실은 우리 이 국민들이 회초리를 들 수 있는 시기가 오 년, 사 년에 한 번씩밖에 안 와요.
동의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통령 선거는 오 년마다 있고, 그다음에 지선과 총선은 사 년마다 있으니, 이제 국민들이 그때 이 회초리를 잘 들어야 되거든. 이게 국민들의 고유 권한이에요. 부모님은 잘못한 거 좀 있습니까?
있습니다.
뭐 잘못하셨죠? 뭐?
제가 사실은 그 세상에 나올 준비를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벌써 세 번의 도전을 했지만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네. 아. 아, 이번이 세 번째입니까? 네 번째 도전이에요.
예.
국회의원만?
예, 서른여덟에 첫 도전을 해서
맞을 짓 했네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게 혹독한 회초리를 맞아야 합니다.
아, 몇 대 맞으실래요?
아, 그래도 뭐 적게 맞고 싶죠.
<laughs>
예. 그냥 저기 한 대로 어떻게 안 될까요?
야, 아니, 전 막 맞을 짓 한 것 같다 말이지. 아니, 세 번씩이나 떨어지, 떨어지고 지금 네 번째 도전하는데 이건 네 대는 맞아야 되겠다.
예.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통 크게.
아, 훈장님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상에, 그간에 제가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고, 예. 알겠습니다. 네 대 맞겠습니다.
<laughs> 예, 적게 달라, 때려달라 그러면 저는 사실은 좀 많이 때리는. 네. 예. 자, 종아리 말고 그럼 손바닥 대보세요.
좀 제대로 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책임을 묻는 것도 있지만 잘 알아는 격려의 회초리 매도 있어요.
예.
그래서 종아리 맞으면 지금 이제 후보가 못 걸어 다니면은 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에, 손은 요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잘, 예, 손 접촉 안 하시죠?
안 합니다.
그러니까 손은 좀, <laughs> 네, 좀 아파도 될 것 같아.
예, 아픈 만큼 성숙해지겠습니다.
네, 자, 자, 몇, 몇 대 맞으신다고 그랬죠?
네 대입니다.
네 대. 제가 감에서 두 대로, 네, 앞으로 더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는 격려의 제가 회초리로, 네, 조금 따끔할 겁니다.
예. 예.
자, 하나.
하나!
<laughs> 소리가, 소리가.
괜찮습니다.
<laughs> 소리가. 아, 아, 소리만 요란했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그 어릴 때 많이 맞아서 저희 학교 다닐 때는 많이 맞고 살아가지고 그런가 봅니다.
아, 그래요? 네. 근데 굉장히 우리 부 후보님은 모범생이었을 것 같은데 학교에서 맞았어요. 공부도 잘하고 서울대 법대 나오셨죠?
예. 이- 예.
그리고 고시, 사법고시도 패스했을 거고.
예.
원지사님하고 비슷한 코스를 밟으셨네요.
예. 마지막 코스를 아직 제가 예, 정치인의 코스를 제대로 이제 밟지 못.
아, 그렇죠. 이제 국회 받고, 야, 그럼. 자, 이제 두 번째는 더 아플 거예요. 둘,
둘! 으아!
아, 예, 자, 봅시다.
짜릿합니다. 근데 진짜로 제가 예, 감사합니다.
자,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